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요일에 만나는 웨드토크 슬로우스테디클럽의 문디입니다.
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오늘 저희 메이트로 저희 같은 부서에서 일하고 계신데요. 바잉팀에서 이 온갖 전산 업무랑 세일즈 분석을 맡고 계신 제이, 제이. 자기를 제이라고 불러달래요. 거의 뭐 연예인입니다.
<laughs> 본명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오늘 서울숲 매장에 왔는데요. 잠시만 이거 좀 따라와 보세요. 짜잔! 저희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해시원더라는 브랜드예요. 이번에 안경을 출시하게 돼서 이렇게 대대적으로 어? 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어, 저희가 여기 모델 컨테스트에 나왔거든요. 둘 다 어, 지원했는데 둘 다 그냥 보기 좋게 딱 떨어져 버렸네.
지원했어.
그래서 얼마나 잘 찍었는지, 어, 다른 사람들 얼마나 예쁘게 찍었는지 이렇게 딱 보러 왔는데, 어, 아, 인정.
인정.
우리 왜 떨어졌는지 알겠다.
떨어질만 했다.
음, 떨어질만 했다. 이제 수긍하고, 이제 이거 릴리즈, 아마 저희가 이게 영, 영상이 나갈 때는 이미 릴리즈가 됐을 상황인 것 같은데, 많은 관심, 막간부, 막간부.
막방부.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여기 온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컨텐츠일 것 같은데, 오늘 그냥 이달에 문디의 쇼핑 리스트입니다. 오늘 저 여기서 오늘 돈 좀 많이 쓰려고 하거든요. 봄인데 또 새로운 옷 입고 나가야지.
해야죠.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안, 방구석에 있으면 안 돼. 나가야지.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옷 좋아하는지 제 취향도 좀 보여드리고 쇼핑 한번 해볼게, 해보려고 하니까 follow follow me! 매장이 일 층이랑 지하가 있거든요. 일 층에 지금 현재 상황에는 일 층에 이제 네이더스랑 라이프스타일이 있고, 지하에 저희 수입 브랜드, 사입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러 가봅시다.
<laughs> 혜림님의 one pick은 뭐예요? 아, 이미 오라리 입으셨어.
네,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샀습니다.
오라리. 응, 오자마자 입고 있더라고. 막 정산하고 있더라고. 책상에. <laughs> 그래서 혜림님, 어, 이거 벌써 샀어요?
바로 사셨나요?
막.
네, 저 착용샷 보고 바로 바로 샀습니다.
<laughs> 아, 맞아, 맞아. 어, 바로 샀으니까. 그리고 이 저 패션더 이 셔츠도, 아, 이거 나 셔츠 너무 벌써 하나 골랐는데 이 블루 셔츠 제가 또 기본이 없더라고요. 그 옛날에는 품이 넉넉하고 이런 것만 다 제가 사가지고 이런 딱 기본이 없어가지고 요즘에는 여기에다 그냥 인디고 청바지에 데님에다가 그냥 깔끔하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입어보고 싶고요. 그리고 저 오라리 이 아이, 아, 이거 너무 예뻐. 색 원단 봐, 원단. 저는 이거를 슬립 원피스가 있거든요. 옛날에 산 클로크에서 나온 슬립 원피스가 있는데 그거 위에다가 이거를 입고 한번 레이어드해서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얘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어, 레이어드해서
지금 제가 이 꼬데라 바지 사서 진짜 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음.
이, 어, 이거 막 오늘도 다른 손님이 막 문의 줬어요.
어, 인스타에서 봤어요.
이거 살 수 있냐고. 그래서 이거 입어보니까 코데라 바지가 좋아서 아, 이것도 또 사고 싶은 거예요. 이거랑 이렇게 입고 싶은 거야. 못 살아 진짜.
못 살아. 못 살아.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아.
<laughs> 어, 사고 싶은 거 너무 많아. 그래서 이렇게 입는데 이, 저는 이 안에 스트라이프를 받쳐가지고 여기 이렇게 꼬데라 슬릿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스트라이프 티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이게 여름에 그냥 아까 슬립 원피스에 저 오라리를 입고 싶은데 그 위에 이런 거 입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거 막 여기저기 걸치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어, 살짝.
그래서 이것도 이 두 개도 입어보고.
예산이 얼마죠?
네? 아, 아. <laughs> 다 살 거 아니에요. 다 사는 거 아니고 어, 일단 보기만 하는 거니까. 어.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좀 화려한 것도 좋아해가지고.
어, 저 이거 실착 한번 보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거에다가 그냥 반바지? 짧은 거 입고, 아, 입거나 아니면 이거 오픈해서 약간 걸치는 느낌으로 안에 뭐 이런 탑 같은 거 안에 이런 거 입고 이렇게 걸쳐도 예쁠 것 같아요. 음.
이런 게 예쁜데 약간 좀 무늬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코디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아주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네네. 이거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미 너무 많이 골랐네?
어, 초과한 거 아닌가요?
<laughs> 초과? 예산 초과? 예산 초과? 아 진짜 이것만 입어보면 되나? 진짜 더 입어보고 싶은 게 진짜 많지만 여기서 이제 끊어, 끊고 갑시다.
다 사실 거 아니시잖아요.
어 근데 거의 다 살 것 같긴 해요. <laughs> 제 특징에 안 살 거 안 입어봅니다. <laughs> 짜잔. 이번에 그라프페이퍼랑 미즈노랑 콜라보한 제품. 안 살 수 없지. Exclusive. <laughs> 이것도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짜잔.
헉?
<laughs> 오빠 영혼이 없습니다.
안 예뻐요?
이 지금 이렇게 이 정도 페인?
음,
요새 엠지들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이 정도는 괜찮죠. underboob도 있는데요.
<laughs> 어?
Underboob.
Underboob, underboob. 요렇게. 그래서 제가 이게 기본인데 이런 좀 슬릿이 좀 특별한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이 니트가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컬러가 빨강도 있어요.
맞아요.
음, 빨강도 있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 안에 좀 컬러풀한 티? 약간 형광티나 약간 아니면 시스루 같은 약간 그런 거 살짝 밖으로 튀어나와도 사, 아, 사실 제가 이거를 또 사고 싶은 게 옛날에 그라프페이퍼에서 산 시스루 top이 있는데 되게 여성스럽고 약간 공주 스타일인데 그 위에 이거를 딱 입으면 그게 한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음, 음.
레이어드 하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게 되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걔랑 걔를 더 잘 입기 위해서.
지금 사고 싶은 이유를 계속 만들고 계시네요.
<laughs> 그치 그치 그치.
네.
그리고 저는 옷을 보면 이제 집에 있는 것 중에 아 어떤 거랑 매치해서 입으면 더 예, 재밌을까 옷을 입는 게 그런 게 막 많이 생각하고 쇼핑을 하는 것 같아요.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지만 다 생각이 있다는 거.
어머.
니 진짜 조신해 보이지 않아요?
학생 같아요.
뉴진스 디토 느낌인데, 디토?
어, 맞아요.
저는 근데 뭐 이렇게는 진짜 약간 흰 양말에 구두 단화 같은 거 신고 이렇게 신을 것 같고, 사실 이거는 약간 청 반바지 같은 거 이렇게 좀 더 짧은 기장에 반바지랑 이렇게 좀 더 짧게 해서 입어도 되게 귀여울 것 같거든요.
음. 어,
음.
약간 교복 같고.
음. 근데 이제 쇼츠 같은 거 입으면 또 그런 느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거 되게 원단 진짜 너무 좋아요. 되게 얇아가지고 짱 좋아.
저 이거 사야겠어요.
어, 어, 이거 사야 돼. 그지? 이뻐.
반팔 셔츠가 없어요. <laughs> 저요.
뭐가?
저 <laughs> 반팔 셔츠가 없어.
같이 사시면 되겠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되게 클래식한데?
이게 되게 기장이 이렇게 길어서 저는 보통 이렇게 접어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클래식한데 저는 이렇게는, 이렇게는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 거고, 저는 솔직히 이런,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확 풍성한 스커트 같은 거에다가 이거 약간 힐 같은 거 신어도 진짜 괜찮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결혼식을 안 했는데 그때 화보가, 화보, 웨딩 화보를 찍을 때 샀던 풀 스커트가 있어요. 십 년 전에. 그 스커트랑 이거를 같이 입고 싶어가지고 음, 요거를 이번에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입고 그 되게 납작한 하얀색 구두, 플랫 슈즈를 신고 이렇게 음, 연출을 하고 싶어요.
플랫 같죠?
그렇게 하면 약간 웨딩 화보 찍으시는 분들도 그렇게 해서 약간 커플룩처럼 남편, 남자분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청바지를 입고 여자분은 이 폴로에다가 이렇게 약간 풍성한 풀스커트를 입고 힐 신고 이렇게 화보 같은 거 찍으셔도 되거든요.
네.
이게 되게 그렇게 찍으면 좋은 점이 막 시-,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흘렀을 때 이걸 다시 꺼내서 평상복으로 입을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스커트를 아직도 가지고 있고 옛날에 살이 쪄서 못 입었는데 다시 살이 빠져가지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 이 폴로 셔츠 재밌는 게 보통 여기 리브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laughs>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그냥 일자로 떨어져서 원하는 길이감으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접어서 입어도 될 것 같고 약간 좀 클래식하면서 약간 재미를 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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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변형이 오, 좋아, 좋은 지적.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막, 막 걷어가지고 이렇게 입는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청바지는 오라리 팬츠인데 저는 제 사이즈보다 살짝, 살짝 크게 입었어요. 딱 맞게 안 입고 약간 여유 있게 입었어요.
음.
그러면 제가 여기에 이것도 입어볼게요. 블루셔츠, 기본 빵. 기장이 좀 많이 길죠? 키 크신 분들도 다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본인데 원단이 되게 바스락거리고 원단이 좋아요. 이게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네. 이렇게. 그리고 전부 다 이렇게 단추가 저희 해시원더 제품이어가지고 H, H 로고.
아까 안경이랑 같은 브랜드잖아요.
네. 그리고 이거는 살짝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또 다리가 길어 보이게. 아, 여기 또 해시원더 벨트 해줘야 되는데.
벨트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 벨트도 해시원더 벨트 이거 얇은 것도 있고 두꺼운 것도 있는데 이게 두꺼운 버전이고 좀 더 얇아서 좀 더 여성스러운 디자인도 있는데 이게 진짜 구멍이 엄청 여기 숫자 넘버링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멍에 맞춰서 사실 남편이랑 저랑 같이 써요. 이거 색깔별로 사가지고 남자가 껴도 되고 여자가 껴도 되는 사이즈여가지고 진짜 이거 너무 가성비 좋아.
음.
이렇게 더 진짜 허리 얇은 사람도 저가 세 개 정도 남으니까 더 하실 수 있어. 그리고 남자도는 여기까지.
구멍을 따로 안 뚫어도 돼서 좋네요.
어, 네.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 완전 클래식이지.
음.
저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커프스 한번 접어서 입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입을 수 있는데 저는 그래도 조금 더 셔츠 입을 때 좀 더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좋아가지고 아니, 이런 식으로 그냥 커프스 한 단 접어가지고 키작, 키작녀들의 <laughs> 팁이랄까? <laughs> 그냥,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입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가 팔이 짧은 편은 아닌데 몸에 비해서 키가 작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기성복을 입었을 때 음, 좀 작, 셔츠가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한 게 좀 더 저한테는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원단이 좋아요. 이거는 입어봐야 알 수 있는 거라 오셔서 입어보세요. <laughs> 얄밉게, 새침하게, 얄밉게.
새침하신데?
제 흰색 탑이 없더라고요.
네, 검정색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음, 이쁜데요?
어...
느낌이 다르네요. 단독으로 입으니까.
다 사셔야겠다.
그래요?
예산 얼마나 있으신 거죠? <laughs>
예산이 근데 얼만지 안 알려주셔가지고
아니,
아, 안 알려주셔서.
계속.
내가 이번에 좀 많이 사려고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카드값이 이번 달에 많이 나와가지고 많이 못 쓸 것 같은데?
잘 어울려서 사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음. 짜잔.
예쁘다.
음. 화사한 것 같아. <laughs>
신발이랑 깔맞춤하셨네요.
왜 갑자기 부끄러워하시죠?
아, 이거 지, 그리고 너무 시원한 소재예요. 여름, 한여름까지 가능한 소재? 음. 귀엽다. 근데 이런 게 오히려 오늘 뭐 입지 고민 없이, 왜냐면 이런 거 하나 그냥 반바지 입고 나가면 그냥 튀지 않아요? 어, 아, 쟤는 오늘 좀 신경 써서 입고 다니네?
그쵸? 뭐 뿌렸네?
어, 뭐 뿌렸네? 이런 생각 딱 들잖아요. 그래서 기본도 좋지만 기본 사이에 이런 거 하나 딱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입는데 아직도 안 산 게 있어. 네이비 가디건.
기본템인데 아직 없으시다고요?
네. 아니 제가 네이더스 가디건 몇 개 있는데 베이지랑 막 녹색, 빨강 막 이런 것만 사고 네이비가 없는 거예요.
기본템 있으면 좋죠.
그치.
근데 맞아, 항상 빨간색, 파스텔 컬러 이런 거 입으시더라고요.
아, 어. 맞아. 이게 한 사이즈 제가 입는 것보다 큰 사이즈거든요? 삼? 삼 사이즈. 제가 보통 가디건은 이 아니면 아예 크게 오버사이즈로 막 사나 오? 이렇게 입고 하는데 삼이에요, 이거 지금.
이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저는 그냥 이렇게 삼을 입느니 차라리 이 아니면 사? 이렇게 작게 몸에 맞게 입거나 아니면 진짜 오버로 입는 편이에요. 아, 지금 사실 보고 싶은 게 더 많긴 한데 사실 바구니도 사고 싶고 여기 라이프스타일도 지금 사고 싶은 거 진짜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나 너무 쓰면 안 되잖아. 그치? 거지 되잖아요.
근데 예산이 얼마시죠?
예산,
예산이 계속 안 알려주셔가지고
<laughs> 안 알려주셔가지고.
예산은 백오십.
백오십?
왜 한 삼 개월 할부하면 한 달에 오십만 원?
오십?
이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저는 이게 다 이제 눕혀놓고 한번 예산을 맞춰서 구매를 하고, 그리고 제가 원래 이 컨셉이 제가 뭐 옷을 디피, 이게 스타일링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와서 내가 지금 좋아하는 걸 사는 거라 스타일링이 좀 부족해요. 왜냐면 내가 이렇게 입고 싶은데 지금 그렇게 연출이 안 되니까 그거는 제 개인 인스타로 <laughs> 팔로잉 하시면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서 이 스타일링해서 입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스타 주소 띄워주세요.
아, 제 인스타 어, 이렇게 홍보하는가요? <laughs> 이렇게 음, 하겠습니다. 메이트님이 옆, 오늘 혼자 외롭지 않게 많이 도와주셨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그 수요일에 만나는 <laughs> 웨드토크 다음 주도 기다려주시고 제이님 인사하시죠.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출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나와주시고 저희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잊지 마세요.
네. 조떼꾸알.
안녕!
안녕.
계산은 하셔야죠.
아, 계산은.